않았는 상태에서 또 냈는데도 불구하고 대놓고 지금 이거를 개념으로 넣어놨어. 올해 수능에 무조건 나온다는 거지. 뭐가 나온다는 걸까? 이 문제가 그게 아니라 1대1 대응의 개념을 묻는 문제가 나온다는 거야. 1대1 대응의 개념. 그리고 바로 이 그래프의 뭐? 성질을 내겠다는 거야. 방금 아까랑 개념 공부했었다고. 저 그래프는 어떻게 움직인다? 좌우 이동을 한다 이거지. 어떻게 푼다? Case by case. 그게 개념인 거야. 머릿속에 그런 게 딱 자리 잡고 있어야 문제가 풀리기 시작해. 알겠어? 자, 보자고. 1대1 대응이다 이거지. 1대1 대응. 제가 1대1 대응이 되게 한 조건이 뭐야? 함수가 1대1 대응이 되게 한 조건. 막. 그래서 난리 났죠? 그러니까 머릿속에 조각밖에 없지. 개념이 잡혀있는 게 아니라 개념들이 다 조각 나가지고 모여있지 않은 상태가 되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있는 상태, 조각조각을 이야기하고 있는 상태잖아. 그 조각조각 가지고 문제 못 풀어. 문제를 모아야 돼. 머릿속에 개념을 정리를 해야 한다고. 1대1 대응이 되는 조건을 알아요? 어? 치역수가 그렇지. 비슷해. 자, 보자. 1대1 대응이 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해. 첫 번째가 뭐냐? 1대1 함수가 돼야 돼. 근데 아마 희정이가 말하는 방법으로 문제를 풀면 아마 너는 요 다음 페이지에는 이 문제 절대 못 풀 거야. 그래서 개념이 중요한 거야. 이거는 1대1 함수를 했는데 증가함수만 되는 게 아니야. 얘도 마찬가지야. 아마 그렇게 공부하면 이 문제 못 풀어. 그래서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 자, 1대1 함수가 된다는 말은 재료가 다르면 결과도 다르다 뜻이야. 뭐라고 재료가? 재료가 다르면 결과도 다르다. 그럼 이런 함수는 1대1 함수라고 할 수 있을까 없을까? 없지. 왜? 결과가 하나 있을 때 재료가 몇 개가 돼?
너를 넣어도 결과가 나오고 너를 넣어도 결과가 나오는데 그 결과가 어때? 똑같지? 그럼 또 애들은 공부를 또 이렇게 해요. 단조 증가함수가 되거나 단조 감소함수가 된다. 맞긴 맞아. 맞긴 맞는데 연속 함수일 때 얘기야. 만약에 이러면 어떻게 될까? 이 함수는 1대1 함수라고 할 수 있을까 없을까? 할 수 있어 없어? 할 수 있는 것 같아 없는 것 같아? 제가 1대1 함수가 정의가 뭐라고? 재료가 다르면 결과가 어떻다고? 확인해봐. 널 넣은 결과는 너, 너를 넣은 결과는 너, 너를 넣은 결과는 너. 다 확인해봐. 어때? 확인해봐. 이 결과를 만드는 재료는 누구? 너. 이 결과를 만드는 재료는 누구? 너. Understand? 이거 1대1 함수 돼, 안 돼? 돼, 안 돼? 돼. 단조 증가 함수가 아님에도 돼. 이 문제가 다음 여기서 나오는 실력 완성 문제 1번이야. 개념 문제라고. 자, 보자고. 즉 1대1 함수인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방법은 뭐냐면 X축과 평행한 선을 그어봤을 때 만나는 교점이 몇 개가 돼야 될까? 한 개가 되는 거야. 그러면 어떤 결과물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재료가 다 한 개씩밖에 안 돼. 그러면 봐봐. 이 함수는 1대1 함수야, 1대1 함수가 아니야? 아니지? 왜 그래? 결과물을 한 개 그어봤을 때 이 결과를 만들기 위한 재료가 몇 개가 돼? 그래서 안 되는 거야. 이렇게 풀어야 돼. 자, 그럼 시작해보자. 1대1 함수가 돼야 되며, 두 번째, 반드시 치역과 공역이 동일해야 돼. 그러니까 공역이란 게 메뉴판이잖아. 메뉴판에는 메뉴를 전부 다 뭐 해야 된다고? 만들어야 된다고. 하나도 빠짐없이. 그게 바로 1대1 대응의 정의야. 왜? 어? 뭐이? 왜 그래, 얘? 이게 꼭 이러더라, 이상하게. 집에 간대 꼭 이러지. 안, 이게 이상해. 왜 자꾸 꺼지지? 이게 뭐지? 몰라, 씨.
자, 일단 해보자. 자, 됐지? 좋아. 이 두 가지를 생각해 보는 거야. 그 다음 볼까? X에서 X로의 함수. 아까 전 설명했어. 이게 정의가 뭐라고? 이게 무슨 뜻이라고? 개념 아까 공부했어. X에서 X로의 함수. 희정아, 얘가 뭘 말한 거야? 정의역. 얘는 뭘 말한 거야? 공역이야. 그래프를 그리는 거야. 위에 문제랑 똑같은 문제라고. 이해돼? X에서 X로의 함수다 이거지. 그래라 이거지. 됐지? 왜 이래? 됐지? A보다 크거나 같다. 몰라, A가 어딘지 모르지만 A보다 크거나 같다. 공역. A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함수가 어디 정의된다는 거야? 여기에서만 정의된다 뜻인 거야. 이해되니? 여기에서만 정의된다는 거지. 그렇게 정의되도록 너를 집어넣어야 되는데, 되죠? Fx를 집어넣어야 되는데 이놈의 그래프는 신기하게도 그래프가 리프팅이 발생한다는 거야. 네? 축이 정해지지 않았다는 거지. 그러면 경우를 두 가지로 보는 거야. 축이 이 선 왼쪽에 있을 때와 이 선 오른쪽에 있을 때로 보는 거라고. 네? 축이 이 왼쪽에 있어야 될까 오른쪽에 있어야 될까를 생각해 봐야 돼. 자, 봐. 이 그래프는 지금 대칭축이 얼마지? X는 얼마야? 마이너스 2분의 A야. 자, 봐. 축이 만약에 이쪽에다 생각해 보자고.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겠지? 안 그려져? 맞아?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잖아, 그지? 그러면 이 주어진 범위 내만 그래프를 그린다 친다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함수가 정의가 돼, 안 돼? 정의되지? 정의역 안에서 공역 안에 포함이 된다는 거야. 1대1 함수가 돼, 안 돼? 되지? 치역과 공역이 같아달라. 안 되지. 그럼 그래프가 더 올라가야 돼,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왜? 이 공역 전부 다를 치역이 다 메꿔줘야 돼. 그럼 어딜 지날 때가 되겠어? A, a를 지날 때가 되는 거야. 이렇게 풀어야 한다고. 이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는 거야.
됐냐? 자, 근데 A, A를 지날 때가 또 경우가 두 가지야. 이렇게 지날 수도 있잖아. 그럼 돼, 안 돼? 안 돼. 왜? 함수가 되질 않아. 공역의 범위 바깥에 치역이 있다고. 그래서 이 문제는 엄청나게 재밌는 문제라고. 축이 이 왼쪽에 있어야 되는 거야, 왼쪽에. 축이 왼쪽에 있어야 되면 이런 식의 그래프가 돼야 되는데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돼. 1대1 함수가 돼야 되면 치역과 공역이 같아야 된다는 거야. 자, 그래서 뭐가 있다는 거야? 이 그래프가 어딜 지나가야 된다? A, A를 지나며 축의 위치는 A보다 어떻게 된다? A보다 작아야 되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A가 A보다 작다가 돼야 돼. 그지? 그럼 이걸 풀면 어떻게 될까? A가 0보다 크다가 되는 거야. 됐냐? 자, 그럼 풀어보자. A, A를 지나간다 이거지, 얘가? 그럼 식을 A 넣으면 A 나온다는 거 아니야? 그럼 식이 어떻게 돼? A제곱 플러스 A제곱에 마이너스 6이지. 그게 얼마가 된다는 거야? A다 이 뜻인 거야. 그래서 넘어가 정리하면 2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6은 0이니까 2, 1에 뭐 하면 되겠어? 3, 2 하면 되겠네? 그지? 마이너스가 어디 붙어야 돼? 2에 붙어야 되는 거지. 그러면 2a 플러스 3 곱하기 a 마이너스 2가 0이 되는 거니까 a가 얼마가 나와? 마이너스 2분의 3과 얼마가 나온다? 2가 나오는데 그래서 a가 얼마야? 2가 답인 거야. 왜 2가 답이다? 축이 왼쪽에 있어야 된다는 거야. 무슨 뜻인지 알겠지? 잘 봐. 정말 개념 정리 잘해야 된다. 이 점을 지나는 그래프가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나올 수도 있다는 거야. 근데 축이 이런 그래프가 돼서는 안 된다는 거야. 이때 축이 A보다 큰 쪽에서 안 된다는 거지. 그게 얘야. 축이 부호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그런 거야. A가 마이너스면 얘는 플러스가 돼버린다고. 이해하세요? 자, 그래서 엄청나게 좋은 문제, 엄청나게 좋은 문제. 그지? 그래서 A가 2가 되니까 식 결정되니까 여기다 다시 4를 대입하면 되는 거지. 뭐, 참. 어마어마어마어마하게 중요한 문제야. 이게 몇 번 나온지 몰라, 이 개념이. 수능에서. 그리고 다음 페이지에 있는 실력 완성 문제가 다 이거야. 아, 진짜 전부 다 이거야. 오케이? 자, 한번 해보자. 여기 정리되겠어?